네, 너무 예쁘죠?
그 약간, 오, 그러니까 멋있음이 있는데 이 안에 사랑이 있다.
그래,
옷에 사랑이 있어.
사랑 있어.
맞아.
그러니까 뭔가 이것도 알지? 이 넥라인하고 이게 우리 남편분들이나 남자친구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약간 이
음.
좋아하는.
어깨가
집 앞에 잠깐 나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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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치킨집에서 만났어. 집 앞에서 잠깐 나와.
여보 치킨 한, 여보 치킨에 맥주 한잔 하자.
<laughs>
그 알죠, 여러분?
오늘
입, 입에다가 머리끈 이렇게 달아가지고. <laughs> 이런.
아, 안 되겠다. 나 오늘 이거 열두 시 입어야겠다.
응, 예. 그래, 이거 입어야 대한민국 할 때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서 여러분 아시죠?
대한민국! <laughs>
드러내면서 이제 머리 묶고.
응.
딱 그런 느낌?
퍼는 내 일시 품절이 아니라 품절이에요. 품절. 그냥 품절. 퍼는 더 이상 진행을 안 할 건데 내년에 다시 재진행할까?
내년에 대진행해.
그치? 네, 퍼는 너무 아까워. 정말 너무 예쁘거든, 저 퍼가. 저걸로 긴팔이 나오니까 여러분 긴팔도 나오면 아우 긴팔 이쁘다 하실 거예요. 정말 따뜻하게 또 입으실 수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주세요.
밤은 축구를 보면서 우리 세워요, 여러분, 고객 여러분들. 네.
오케이.
어, 그렇게.
모자 조그만 모자인데.
아니요, 작진 않아, 안 작아.
근데 모자 안 작아. 어.
예쁘네. 이렇게 입어도 예쁘죠. 저 원피스가 아마 여러분들 우리 집에서 가지고 있던 것, 아, 우리, 우리 집에서 가지고 있던 거래. <laughs> 우리 저희 줄로그에서 판매했던 상품들, 네, 거기다가 후드 다 입어줘도, 코트 입어줘도 다 예쁠 거예요.
목폴라 원피스랑 후드랑은 느낌이 전혀 다릅니다. 네, 아예 달라요.
그치.
아예 디자인부터가 이런 라인 자체가 달라요.
아예, 응.
원단도 조금 다르고요. 느낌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그건 아예 다르게 봐주시면 되세요. 네.
긴팔로, 네, 진짜 예뻐요. 돈 나, 입고 될 때가 됐는데?
음. 어, 빨리 왔으면 좋겠다.
아마 저 베스트 사신 분들은 또 긴팔도 살 거야.
아, 난 나부터 빼놔야겠어.
그치, 그치, 맞아요, 맞아.
이번에는, 아, 내가 맨날 줄로 못 봐갖고 그때 한참 내 옷을 다 놓쳤어.
곤색 진짜 예쁘죠? 곤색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곤색이어서 더 예뻤던 것 같아.
완전 얼굴이 좀 선명해 보이는 느낌?
어.
응.
약간 탐브라운 느낌의,
예쁘다.
맞아요.
아까는 그 뭐야.
구, 구찌 느낌의.
음.
어, 뭐야.
난 또 이렇게 입는 것도 너무 좋거든요.
어, 아니, 아까 우리 폴라 왜, 어, 너무 목폴라 싫어요 막 이렇게 하셨던 고객님들이 되게 많으셨어요.
그죠? 음.
근데 지금 이 안에 원피스가 또 그런 니트 소재예요. 니트 소재로 기장감 한번 보세요. 진짜 너무 기장감도 좋은데 이것도 복원력이 굉장히 좋고 탄탄한 니트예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후드로 되어 있어요. 근데 후드가 뭐 이렇게 막 이렇게 막 크고 이렇게 막 너무 부하고 이런 게 아니라 니트가 간조롬하니 그냥 이런, 이런 고급스럽게 이런 코트 위에다가 입으시면은 딱 너무 좋을 법한 좀 그러니까 그 캐주얼한 걸 입으셔도 예쁘지만 이런 니트 소재를 입으면은 조금 더 갖춰 입은 느낌이 들잖아요.
아.
그래서 니트 소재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이런 원피스 입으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티셔츠는 라지까지 나와요. 라지.
음.
사이즈가 아까 보니까 제가 추가해드리려고 했는데 이미 추가가 돼 있더라고요.
원피스?
걱정 안 하셔도
잠깐만. 겨울에도 좀 따시고, 따시고 괜찮아요, 여러분.
맞아.
아까 이거 뭐 무게 말씀한, 아까 뭐 너무 무거워.
야, 그거 장갑 저 뭐야 갑옷이어도 입어야 돼. 예뻐서 안 돼.
아니, 그리고 이게 뭐가 무거워? 겨울 코트가 이 정도지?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 핸드메이드 코트가 나는 코트를 내가 진짜 다 입었거든요.
워낙 가벼우니까.
거의 다 입어보고 요걸 지금 거의 안 입었어요. 오늘 나온 거랑 요거를 지금 안 입고 외출을 못 했는데 그 중에서는 이게 좀 무겁지만 그렇다고 막 정말 내 어깨 빠져.
음. 어.
나도 못 입지 솔직히.
우린 그런 거 안 입잖아.
죽어도 못 입어. 난 또 어깨 여기가 병 있잖아. 그래서 못 입는데 그 정도 무게감은 아니에요. 워낙 우리가 핸드메이드 코트가 가벼워서 뭐야 무거워 하고 막 아, 어깨 빠지는 거 아니야? 안 빠집니다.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정말로.
코트는 사십팔만 팔천 원인데 단 삼 일간만 pre-order 할 거고요. 삼십팔만 팔천 원입니다.
앞에 나와서 어깨선 좀 보여줄래?
네. 요렇게.
너무 고급져요.
음.
이거 그냥 나는 한 그냥 맞아 맞아.
눌러쓰고 완전 연예인이잖아.
너무 이쁘잖아요. 진짜. 이렇게 백설이처럼 이렇게 후드 원피스나 음,
너무 예쁘다.
그래. 후드 원피스 입은 거 똑같겠죠?
이,
뭐 여러분?
이 코트가 진짜 멋있다니까?
다 이거 미니 느낌?
짱이야.
짱이지. 진짜 멋있지.
짱이야.
소재도 멋있.
옷을 진짜 이렇게 그냥 입고 싶다 당장.
이거 내가 나오자마자 이모 거라고 했잖아.
그리고 음, 컬러도 솔직히 말하면 컬러도 그레이는 또 그레이 컬러도 되게 예쁘지만 이 베이지 컬러도 진짜 예뻐요.
맞아.
베이지 컬러도 너무 예쁘고 곤색도 정말 예쁘고 다 예뻐.
베이지도 한번 입어봐.
컬러감이 정말 다 했어, 다 했어.
그냥 이렇게 청바지에다가 그냥 툭 이렇게 그냥 걸쳐서 이렇게 입으셔도 이거 코트도 너무 예뻐요.
곤색이에요, 색깔. 음.
그냥, 그냥 티 하나만 입고 정말 입었을 때 예쁜 그런 거 있죠. 바지도 그런데 이 코트가 정말 그런 핏이에요. 그래서 언니의 정말 교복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코트인데 오직하면 입고 가겠어요, 오늘.
이 코트가 정말 예전에 나왔잖아요.
음. 네.
제가 추워지기만 기다리는 옷이 이 옷이거든. 그래서 오픈도 안 했어. 제가 파리 가서 이게 시월 달인가 촬영한 건데 오픈도 안 하고 맨 먼저 찍어놓고 예뻐가지고 여러분 기억나실 거예요.
음. 음.
그 외국인이 커피 마시면서 그때 제가 촬영했던 건데 너무 막 일찍 풀고 싶지.
어, 맞아, 맞아, 맞아.
날씨가, 날씨가 너무 따뜻하니까 이 옷의 진가가 발휘가 안 될 것 같은 거야. 그리고 나도 솔직히 입고 싶지 않고 너무 두꺼우니까.
음. 당연하지.
근데 오늘 딱 또 여수 추울 것 같은 거야. 나 작년에 갔을 때 추웠거든. 그래서 야 오늘 이거 입고 가야겠다. 딱 그러고 지금 챙겨놓을 정도로 이 옷이 진짜로 되게 예뻐요. 이게 뭐
다 예쁘죠? 코트가 다 한몫 다 하고 있어요.
맞아.
네.
그치, 너 잘 어울려 그 코트.
음. 언니 잘 어울리는 것이 내가 잘 어,
이모 이 색깔이다, 진짜.
그러니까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리잖아. 언니 잘 어울리는 게. 코트 언제 없대? 월요일, 화요.
지금 작업이요 아직 덜 돼서 월요일 아니면 화요일에 오픈해 드릴 것 같아요.
음. 네.
이것도 바로 배송 준비되어 있고요.
와우.
네, 이쁘죠?
어, 이쁘다. 이 우리 또 이룩이잖아.
음, 그렇죠.
아, 진짜. 요런 룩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고, 이렇게 좀 청바지에 딱 떨어지게 이렇게
근데 아마
그치, 그치.
또 입으시는 분들 계시고, 네. 요렇게 입으시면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음, 이쁘다, 이쁘다.
음. 그쵸, 너무 예쁘죠. 어, 코트가 그리고 한겨울에도 좀 따시고, 따시고 괜찮아요, 여러분. 아까 이거 뭐 무게 말씀한, 아까 뭐 너무
맞아.
야, 그거 장갑 저 뭐야?
무거워.